가, 나, 다, 라, 마, 바, 사, 아, 자, 차, 카, 타, 파, 하, 거, 너, 더, 러, 머, 버, 서, 어, 저, 처, 커, 터, 퍼, 허, 고, 노, 도, 로, 모, 보, 소, 오, 조, 초, 코, 토, 포, 호, 구, 누, 두, 루, 무, 부, 수, 우, 주, 추, 쿠, 투, 푸, 후, 그, 느, 드, 르, 무, 브, 스, 으, 즈, 츠, 크, 트, 프, 흐, 기, 니, 디, 리, 미, 비, 시, 이, 지, 치, 키, 티, 피, 히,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, 에, 예, 에, 예, 외, 와, 외, 위, 워, 외, 의, 아, 에, 야, 예, 어, 에, 여, 예, 오, 와, 외, 외, 요, 우, 워, 외, 위, 유, 으, 의, 이, 가, 거, 고, 구, 그, 기, 나, 너, 노, 누, 느, 니, 다, 더, 도, 두, 드, 디, 라, 러, 로, 루, 르, 리, 마, 머, 모, 무, 므, 미, 바, 버, 보, 부, 브, 비, 사, 서, 소, 수, 스, 시, 아, 어, 오, 우, 으, 이, 자, 저, 조, 주, 즈, 지, 차, 처, 초, 추, 츠, 치, 카, 커, 코, 쿠, 크, 키, 타, 터, 토, 투, 트, 티, 파, 퍼, 포, 푸, 프, 피, 하, 허, 호, 후, 흐, 히, 까, 꺼, 꼬, 꾸, 끄, 끼, 따, 떠, 또, 뚜, 뜨, 띠, 빠, 뻐, 뽀, 뿌, 뿌, 삐, 싸, 써, 쏘, 수, 스, 시, 짜, 쩌, 쪼, 쭈, 쯔, 찌.